네, 오늘은 냉동 가자미를 이용해서 가자미 버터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가자미, 그 다음에 표고버섯, 양파, 마늘만 있으면 됩니다. 버터하고 오일하고요. 소금, 후추. 양파하고 표고버섯은 다져서 준비할게요. 마늘은 통째 쓰고요. 양파는 곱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버섯도 다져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양파, 버섯, 마늘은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가자미 해동이 다 되었고요. 여기다가 소주 좀 뿌릴게요. 비린내 잡으려고. 자, 물기를 이렇게 좀 제거해 주시고요. 밑간 약간 해놓겠습니다. 물기 제거하고 밑간 약간 할게요. 후추 약간 뿌려주시고 소금. 자, 불을 약불로 해주시고 버터를 그램 수가 한 오십 그램 이상 되겠죠. 올리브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히 좀 넣어주세요. 이게 센 불로 하면 버터가 다 탑니다. 그래서 약불 넣고 익혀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마늘 반 넣을게요. 간마늘입니다. 좀 섞어주시고, 자, 이제 가자미를 자 올리겠습니다. 껍질 쪽부터 해주시고 약불에서 익혀주겠습니다. 자, 이 통마늘도 사이사이 넣을게요. 이거는 개인 다 취향입니다. 버터를 위에다 뿌려주세요. 불을 약간 더 켰습니다. 너무 약한 것 같아서 그 상태에서 잘 봐주시고요. 중요한 건 버터가 안 타면 됩니다. 계속 이렇게 기름, 버터를 위에다 뿌려주세요. 생선이 익으면 점점 색깔이 하얘집니다. 네, 다 아시죠? 자, 이제 생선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익은 것 같은데 그럼 파랑 버섯 걸 넣겠습니다. 자, 오일 좀 추가할게요. 이거 가지고 뒤집어보겠습니다. 버터를 좀 추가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늘하고 버섯 좀 더 볶아줘야 맛있습니다. 자, 화이트와인 넣어야 되는데 없어서 저희는 미림 약간 넣겠습니다. 자, 생선 한번 더 뒤져볼게요. 네, 잘 됐습니다. 양파하고 마늘 한번 더 볶아서 위에다 뿌릴게요. 좀 색깔이 나기 시작했죠? 양파에도. 생선을 뺄게요. 네, 불을 꺼주시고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구운 마늘이랑 소스랑 위에 다 뿌려주세요. 뿌려주세요. 가자미 버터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